안녕하십니까. 태극월드스포츠의 박기범 대표입니다. 저희 태극월드스포츠는 이천십팔 년 오월 십일 날 창업을 했고요. 아, 현재 태극민턴이라는 양손형 라켓 스포츠를 아, 개발하고 제조하고 또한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사실 제가 태권도를 전공하고 아, 체육관도 한 십오 년 정도 운영을 하는데 그 과정에 이제 운동으로 인한 이제 부상으로 이제 수술을 한 두 번 하게 됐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앞으로 이제 격투기를 하기에는 상당히 무리함이 있어서 어, 새로운 라켓 스포츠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었고요. 사실 실내 체육관, 아, 우리 체육관에서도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는 그런 라켓 스포츠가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에서 어, 많은 라켓 스포츠를 어, 검토하고 어, 그것들을 하나의 융복합한 스포츠로 어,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두 가지 타입의 라켓 스포츠가 되겠는데요. 어, 첫 번째로 저희가 일 차로 어, 개발했던 것은 보시는 바와 같이 삼태극 문양의 태극민턴 라켓이고요. 어, 지금 제 앞에 있는 것이 이 차로 개발된 K-minton이라는 고급형 라켓이 되겠습니다. 사실 이제 저도 운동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스포츠 관련 학과 아, 선후배들을 통해서 일 차적으로 이제 저희들이 타겟팅을 해서 진입을 하고 있고요. 이 차적으로는 이제 체육회라든지 학교 공공기관을 통해서 어, 저희들이 판매, 아, 또 전략을 세워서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저희들이 소상공인 회사다 보니까 아, 사실 전문 인력이 많이 부족한 게 현실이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중소기업 유통센터를 통해서 어, 정부에서 지원하는 프로그램을 저희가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 기업과 매칭이 돼서 어, 저희들이 여러 가지 다양한 사업을 하는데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아, 이번에 저희가 지원하게 돼서 어, 선정됐던 것이 이제 상세 페이지 제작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제품을 제대로 알리고 소개하는데 상세 페이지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 어, 전문 기업으로부터 저희들이 많은 도움을 받고 실제로 저희가 어, 바이어 미팅 할 때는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어, 네, 사실 이제 상세 페이지만 하더라도 어, 저희들이 이제 쇼핑몰에 어, 올릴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고요. 또 그것을 통해서 어, 홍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아, 가장 최근에 저희는 live commerce를 진행을 했고요. live commerce에서 보여지는 상품의 이미지가 아, 상당히 많은 역할을 했고요. 또한 해외 바이어 미팅 시에 이 상세 페이지를 통해서 어, 제품이 이 시각화, 아, 디자인이 잘 되어 있었기 때문에 아, 그분들로부터의 관심을 더 많이 이끌어낼 수 있었습니다. 네, 국내뿐만 아니라 저희들이 해외 진출을 하기 때문에 어, 다양한 언어 지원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고요. 뭐 영어라든지 중국어라든지 일본어 등 어, 기타 다른 나라에서도 쉽게 볼 수 있도록 그런 외국어 지원이 됐으면 더 좋겠습니다. 태극민턴, 이 K-minton은 아, 단순한 놀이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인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라켓 스포츠로 자리매김하길 바라고 있고요. 이것은 양손을 사용하는 라켓 스포츠다 보니까 기존의 한 손만 사용하는 라켓 스포츠보다는 두뇌와 신체 균형 발달에 많은 도움이 되는 스포츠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의 라켓 스포츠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요. 태극민턴, K-minton으로 태극 정신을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알릴 수 있기를 기대하고요. 여러분들 두 손으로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켜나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화이팅!